나는 왜 아파트 이십 층을 또 걸어 올라가는가? 내가 이 짓을 하고 있는 이유를 설명해 보려고 한다. 세상 모든 부모들이 가장 행복한 것은 바로 아이가 잘 크는 것을 보는 것일 겁니다. 저희 집도 작년에 태어난 아들의 몸무게와 키가 크는 것을 보는 것이 하루하루의 낙인데요. 그래서 만들어봤습니다. 아기 키 재는 자입니다. 우선 목재를 준비해야 합니다. 이 목재를 살까 하다가 공장에 팔레트 남는 것들이 많아서 이것을 재활용하기로 했습니다. 공장의 팔레트가 실내에 둬서 그런지 뭐 그나마 깨끗한 데다가 나중에 니스칠을 해줄 거니까 표면을 잘 갈아주기만 하면 쓸만하겠더라고요. 하지만 깨끗한 작품을 원하시는 분이라면 그냥 목재상에서 사는 것을 추천합니다. 결과물을 나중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 깨끗하지가 않습니다. 우선 여기저기 붙어있는 스테플러 침을 제거해줘야 됩니다. 그리고 샌딩기를 가지고 겉면을 한번 갈아줬습니다. 모서리도 한번 갈아주고요. 싹 갈고 났으면 이제 여기다 레일을 끼우는 홈을 파야 합니다. 이 레일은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겁니다. 이걸 보자마자 왠지 뭐에 홀린 듯이 사버리고 집에 한동안 굴러다녔습니다. 사실 레일 없이 홈을 파서 나무를 깎아서 작업하는 게 하고 보니까 더 나은 것 같은데 산 게 아까워서 그냥 썼습니다. 레일 자리를 마킹해 준 다음에 트리머를 적당한 자리에 세팅해 줬습니다. 이게 참 골치가 아픈 작업인데요. 다른 분들은 정확하게 이걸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어요. 자로 재서 가이드를 억지로 맞춰서 어떻게 하긴 했는데 뭐 소 뒷걸음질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이게 한 번으로는 또 폭이 안 나와서 두 번 이렇게 옮겨가면서 갈아줬습니다. 팔레트에 못자국하고 긁힌 자국들이 많은데 이거는 필러를 채워줬습니다. 이것도 패착인데 유튜브에 많이 나오는 에폭시 같은 거를 채워서 했으면은 훨씬 깨끗하게 나왔을 것 같은데 필러 색상이랑 나무 색상이 안 맞아서 나중에 참 보기가 안 좋은 것 같았어요. 일단 뭐 샀으니까 필러를 군데군데 채워주고 마르는 동안 얼굴을 만들어줬습니다. 처음에는 어떤 이런 느낌의 십자가 느낌으로 따뜻하게 아기를 품어주는 느낌으로 하고 싶었는데 결과물은 미리 마-, 말씀드리지만 이게 비행기 같기도 하고 기린 같기도 하고 하여튼 웃기는 모양이 됐습니다. 어, 얼굴을 계란 모양으로 깎아주기 위해서 스케치를 대충 해준 다음에 미니 밴드소로 절단을 해줬습니다.
대충 계란 모양이 됐으면은 이제 원형 샌딩기로 또 표면 처리를 깨끗하게 해줍니다. 팔레트를 갈아놓고 나니까 실내 장식용 목재나 느낌은 사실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갈아줬으면 얼굴을 스케치 해줄 겁니다. 이게 처음 계획은 인자한 어머니의 얼굴, 또 잘 자는 아기의 얼굴 같은 어떤 이런 복잡한 느낌을 동시에 주고 싶었는데 결과물은 이게 웃는 건지 자는 건지 하여튼 좀 웃기게 됐습니다. 다 그렸으면 트리머 날을 바꿔서 홈을 파줍니다. 나중에 여기에 페인트로 칠을 해줄 겁니다. 트리머 작업을 할 때 이렇게 가이드가 없이 할 때에는 작업이 끝나는 마지막 영 점 오 초를 방심하면 결과물이 약간 웃기게 돼버리는데요. 저도 입꼬리가 살짝 올라가 버려서 이게 웃는 건지 비웃는 건지 하여튼 또 웃기게 됐습니다. <laughs> 뭘 자꾸 웃기냐. 그 갈아낸 주변은 사포로 살살 갈아줬습니다. 레일 옆에 얇게 홈을 하나 더 팝니다. 여기에는 스테인리스 자를 끼울 건데요. 이제 키를 정확하게 재는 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트랙용 자 뭐 이렇게 검색하시면 나오고요. 마침 다행히도 트리머 비트 폭과 자의 폭이 거의 같아서 약간만 다듬으니까 자가 쏙 들어가더라고요. 이제 팔 부분을 그려서 잘라줍니다. 동그랗게 자르려고 하니까 이게 모터가 약해서 그런지 멈춰버리더라고요. 이 아래의 작은 조각은 나중에 또 쓸 겁니다. 자르고 나면 샌딩기로 표면을 잘 갈아내줍니다. 이것도 역시 갈아 놓으니까 뭐 실내 인테리어 하는 목재나 별반 다를 게 없는 느낌입니다. 합성 목재가 사실 다 거기서 거긴가 봐요. 잘 갈아내주고 여기에도 필러로 못자국하고 틈을 메워줍니다. 뭐 또 말씀드리지만 색깔이 진짜 마음에 안 들어요. 하지만 시작했으니까 어떻게든 끝을 내야 됩니다. 빠꾸는 없죠. 어차피 나중에 또 갈아줄 거기 때문에 그냥 치덕치덕 발라줍니다. 이제 팔하고 몸통을 연결해 줄 겁니다. 보통 이케아 가구 조립을 해보셨으면 많이 보셨을 텐데 목재끼리 연결할 때 힘 받으라고 하는 작은 나무 기둥이 있습니다. 이게 이름이 목다보라고 하는데 본드를 칠하고 난 다음에 이걸 끼워서 결합할 겁니다. 적당한 위치에 마킹을 해주고 반대편도 똑같은 위치에 마킹을 합니다. 몸통에도 같은 간격으로 마킹을 해줘야 합니다. 수직으로 구멍 뚫는 게 사실 참 힘든 작업이에요. 예, 구멍 길이가 별로 안 길기 때문에 저는 이번에는 그냥 세워놓고 뚫었습니다. 그런데 구멍 길이가 이렇게 길게 팔 때에는 이렇게 대충 뚫으면은 옆으로 아마 드릴 비트가 튀어나올 겁니다.
팔은 몸통에 지지한 다음 구멍을 뚫어줍니다. 반대쪽 팔도 구멍을 뚫었습니다. 몸통의 반대쪽도 뚫어줍니다. 목공 본드를 살살 발라주고 다보를 끼운 다음에 어, 손에 묻었네요. 팔을 끼워줍니다. 약간 기울어져서 그런데 이럴 때에는 약간 빼서 이 다보를 길게 조금 뺀 다음에 다시 우겨 넣으면은 잘 들어갑니다. 삐져나온 본드를 잘 닦아주고요. 반대쪽도 본드와 다보를 이용해서 팔을 연결해줍니다. 아까 팔 자를 때 남았던 작은 조각은 여기 틈에 끼워줍니다. 목각기라고 모서리를 부드럽게 해주는 작업이죠. 감쪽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뭐 이런 거 하나라도 더 하면 아들이 알아주긴 뭐 개뿔이겠죠. <laughs> 알아주는 거 바라고 하면 안 되는 작업입니다. 레일을 한번 끼워보고 레일에다가 키를 재는 표지자를 붙여줍니다. 어릴 때 이걸로 머리를 콩콩 찍으면서 친구들을 괴롭히던 놈 새끼들이 지금 어디에서 잘 살고 있나 모르겠네요. 화살표를 붙이기 위해서 드릴로 구멍을 약간 뚫어줍니다. 여기로 피스를 박은 다음에 다보를 이용해서 구멍을 감쪽같이 막아줄 겁니다. 머리 쪽에 먼저 레일을 붙입니다. 목공용 피스를 이용합니다. 적당히 붙었으면 이제 화살표를 피스로 결합할 겁니다. 피스 자리에 본드를 채우고 다보를 끼운 다음 잘 말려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머리를 붙여줄 자리를 적당히 잰 다음에 모가지를 잘라내줍니다. 아기가 편안함을 느낄 만한 머리의 각도를 맞춰준 다음에 적당한 위치에 구멍을 뚫어줍니다. 역시 다보를 이용해서 고정할 거라서 구멍을 너무 깊게 뚫으면 안됩니다. 한번 쓱 갈아준 다음에 머리 위치를 잡아주고 구멍을 뚫어준 다음 끼우는데 <laughs> 어, 대갈통 위치가 뒤집히는 걸 생각을 못했어요. 다시 붙였는데 이번에는 또 모가지가 너무 꺾였습니다. 모가지를 다시 세워주도록 조금 수정했어요. 지금 만들고 있는 거는 발판입니다. 아기가 지금 육 개월에서 칠 개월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아직 일어서지 못하기 때문에 도시어부 같은 데 보면은 고기 길이 잴 때 밭 끝을 이렇게 받치는 데가 있잖아요. 그런 느낌으로다가 발판을 붙여줄 건데 아기가 이제 좀 있으면 일어서고 걷고 할 거기 때문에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만들 겁니다. 우선 적당히 잘 잘라준 다음에 몸통 부분 끝부분도 딱 맞춰서 잘라내줍니다. 여기에 자석달 부분을 마킹해 준 다음 네오디움 자석 사이즈에 맞는 구멍을 뚫습니다.
발판 부분에도 같은 작업을 해서 자석을 끼워준 다음 자석 극성이 나중에 틀려질 수도 있으니까 자석 극성을 맞춘 다음에 한 번에 끼워 넣어줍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샌딩 작업을 해준 다음에 이제 모서리를 둥글게 깎아줄 겁니다. 이거는 트리머라는 공구를 이용하는 건데요. 구십 도 정확한 모서리는 아무래도 다칠 위험이 있어서 한번 깎아줬습니다. 이게 생각보다 모서리가 되게 잘 깎여요. 이 트리머를 이용하면. 마무리가 됐으면 레일을 이제 피스로 고정해 줍니다. 이걸 아무 피스나 쓰면은 레일이 움직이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레일을 구매할 때 받은 피스를 되도록 사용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아니면은 이 피스 머리 부분이 튀어나와 가지고 레일이 원활하게 잘 움직이지가 않습니다. 이제 옆에 줄자를 끼우려고 파던 홈에다가 이제 줄자를 끼워줬습니다. 뒤에는 양면 테이프도 있는데, 어, 이거는 해외 구, 구매를 사실 해놨었는데 이게 제품이 너무 늦게 와서 국내에서 구매했습니다. 이게 목공용 줄자, 뭐 트랙자 이런 걸로 검색하시면 되고 금액은 배송비 포함해서 칠천백 원을 줬습니다. 외국에서 만든 아기 키자 같은 걸 보면은 이제 치수 부분도 직접 파서 만들던데 여기까지 만들면서 일단 기운이 다 빠지기도 했고요. 일 센티미터에도 사실 마-, 민감한 게 바로 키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자를 이용했고요. <laughs> 잘 맞게 줄자를 끼워준 다음에 남는 부분은 잘라내줍니다. 그냥 가위로는 날이 상할 거기 때문에 함석 가위나 아니면은 다용도 가위 이런 걸 쓰시는 걸 추천하고요. 치수제는 표지자 본드가 다 말랐습니다. 이제 튀어나온 부분을 톱으로 잘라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샌딩기로 싹싹 갈아주면은 이제 감쪽 같죠? 표지자 부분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이제 보라색 페인트를 발라줬습니다. 이거는 다이소에 가면은 소용량 수성 페인트를 파니까 그걸 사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눈과 입도 페인트를 칠해줍니다. 좀 치덕치덕 발라준 다음에 다 마르고 나면 이제 여기를 갈아내주면은 됩니다. 다 됐으니까 이제 니스를 발라줍니다. 요즘 하고 많은 수성 니스를 두고 또 왜 이 유성 니스를 사다가 이 짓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보고 하실 분들은 수성 니스를 추천합니다. 이게 유성 니스가 생각보다 냄새가 잘 빠지지가 않더라고요. 생각해보니까 치수자를 고정해 주는 게 필요한 것 같아서 이걸 또 만들어 줄 겁니다. 나무 조각을 이리저리 재단을 해서 손잡이 부분을 만들어 준 다음에 레일에 비어있는 홈에 맞는 육각 볼트를 끼워줍니다. 목공 본드를 미리 채워서 나중에 볼트가 빠지지 않도록 해줬습니다.
나중에 이렇게 쓰는 거죠. 작업이 끝날 때쯤 함박눈이 내리기 시작하더군요. 마치 저를 축복하듯이 말이죠. 는 개뿔 집에 왔는데 엘리베이터가 점검 중이었습니다. 프로젝터 설치 영상에서도 저는 일 층부터 이십 층을 걸어 올라가는데 이날도 저는 십자가를 지고 일 층부터 이십 층까지 걸어 올라갔습니다. 눈에 낀 성에와 저 벌렁거리는 콧구멍을 보면 절대 주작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죠. 아직 몇 가닥 안 난 아들의 머리카락이 낑길 수도 있기 때문에 아래에 담요를 하나 깔아주고 키를 쟀습니다. 육십팔 점 오 센티미터네요. 이제 생각날 때마다 자를 꺼내서 아들이 크는 과정을 기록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들이 걸을 수 있을 때가 되면 이제 발판은 떼어내고 자를 아들 방 벽에다가 걸어줄 겁니다. 하루하루 커가는 키를 보면서 세상으로 나아간다는 것을 아들 스스로 느끼기를 빌어봅니다. 세상의 모든 아기들과 그들을 보살피는 부모들에게 축복이 있기를 빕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것 같긴 한데 혹시나 레일이 찢길까?